안녕하세요. 오늘은 뜨랄랄렐로 뜨랄랄랄라 시리즈 중에서 퉁퉁퉁퉁퉁 사후르에다가 친구 얼굴 입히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연히 알게 된 사이트인데 mesh.ai라는 이 사이트에 한번 들어가 주시면 되는데, 그래서 구글로 계속하기 해서 로그인을 한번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 사이트에서 로그인을 한 다음에 이미지 생성 모델을 클릭을 하시고 텍스트 생성 모델이 아니라 이미지 생성 모델을 누르시고 여기다가 친구 얼굴이 들어간 퉁퉁퉁퉁퉁 사후르 이미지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거 이미지 어떻게 만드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즘에 핸드폰이 워낙 좋아졌기 때문에 핸드폰에서 친구 얼굴 찍어 놓은 거 꾹 누르시면 이렇게 얼굴이 분리가 되는데, 이 얼굴을 카카오톡 원본 보내기로 하셔야 됩니다. 카카오톡 원본 보내기로 하시면 배경이 날아간 사진을 이렇게 원본 보내기로 카카오톡에서 다운을 받고 가지고 오신 다음에 이렇게 퉁퉁퉁퉁퉁 사후르에다가 얼굴 대신 넣어주면 됩니다. 생각보다 간단한데 이렇게 얼굴을 딱 맞게 적당하게 넣어주면 됩니다. 이것을 스크린샷으로 사진으로 저장을 하면 완료가 됩니다. 그러면 만들어낸 퉁퉁퉁퉁퉁 사후르 얼굴 한번 여기다가 집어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드래그해서 집어넣고 나면 이렇게 업로드가 되는데, 그럼 여기다가 친구 이름 이렇게 적으신 다음에 퉁퉁퉁퉁 퉁퉁 사후르 입력하시고 여기 생성하기 버튼 누르면 됩니다. 이게 공짜로 가입을 하면 100코인을 주는데 100코인 중에서 10코인을 내면, 공짜로 받은 100코인 중에서 10코인을 쓰게 되면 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3D 모델 한번 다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성하기 버튼을 누르고 나면 여기 오른쪽에 생성 중이 뜨는데, 이거 100%가 되면 저희가 4개의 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모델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생성된 모델 이렇게 4개가 나오는데 4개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를 선택을 하면 되는데, 아무래도 제 친구랑 머리 스타일이 비슷한 이 첫 번째 녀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녀석을 클릭을 하고 여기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텍스처가 생성이 되는데, 이게 어떤 작업이냐면 아까 이 4개는 뼈대를 만들었고 이 텍스처 작업은 피부를 만들어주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약 1분 정도 기다려주면 이제 저희가 만들었던 퉁퉁퉁퉁퉁퉁 사후르 모델에다가 이제 피부가 잘 생성이 되게 될 것 같습니다. 약 1분 정도 기다려서 끝났는데, 좀 비슷한가요? 제 생각에는 조금 사진이랑 많이 다르긴 한데, 그래도 머리 스타일이나 이런 건 좀 그래도 잘 잡아낸 것 같습니다. <laughs> 어쨌든 이게 네, 좀 원본이랑 많이 다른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머리 스타일이랑 이런 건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합니다. 네, 어쨌든 이제 피부랑 뼈대는 다 만들었으니까 한번 이걸 움직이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움직이기 위해서는 Animate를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rigging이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3D 모델에서 턱이 어디다, 팔다리가 어디다를 이제 인식을 시켜주게 되면 이제 이 모델이 뭐 춤을 추거나 달리거나 뭐 때리거나 그런 것을 작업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럼 한번 rigging 버튼 이 왼쪽 위에 있는 거를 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게 그래도 개보다는 뭐 그래도 사람에 가까우니까 사람 모델 이족 동물을 클릭을 하시고 다음을 누르시고, 네, 그럼 회전을 살짝 주고 offset을 맞춰서 딱 가운데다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offset을 좌우로 해서 정확히 콧구멍이 가운데 위치하도록 맞춘 다음에 계속 버튼을 누르고, 그 다음에 이제 마커를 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턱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어깨는 여기 있고, 팔꿈치는 여기 있고, 손목, 그 다음에 무릎, 그리고 마지막으로 발목 위치를 잡아주고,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 하얀색 마커, 이 사타구니, 퉁퉁퉁퉁퉁 사후르가 이제 사타구니가 여기쯤, 네, 여기쯤일 것 같은데 여기다가 맞춰주시고, 네, 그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rigging 작업이 생성이 되었는데, rigging 작업이 끝나고 나면 이제 저희가 만든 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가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네, rigging 작업이 됐고 지금 보시면 그래도 좀 잘 걸어 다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확대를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잘 저희가 한번 돌려볼 수도 있는데, 여기서 한번 재밌어 보이는 게 검의 외침, 그래도 검을 들고 있으니까 검의 외침 한번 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의 외침, 검의 심판 추가, 경계, 그루비 워크, 이거 재밌어 보이는 거 한번 다 넣어보겠습니다. 날라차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 그렇게 이렇게 추가를 하면, 네, 다 한번 해볼 수가 있는데, 검의 외침, 네, 그러면 퉁퉁퉁퉁퉁 사후르가 이제 뭐 검으로 뭘 하는 것 같습니다. 검의 심판, 네, 뭐 이런 작업도 되고, 그루비 워크 하면, 네, 그래도 뭐 리듬감 있게 이렇게 잘 돌아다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원하는 애니메이션 하나씩 넣어보시면 될 것 같고, 저희가 몇 번 하다 보니까 벌써 뭐 50코인, 30코인 이렇게 다 쓰게 될 것 같은데, 코인이 부족하신 분들은 이렇게 무료 체험 눌려서 뭐 돈을 내고 쓰면 되긴 하는데, 뭐 사실 다른 이메일로 가입을 하고 나면 몇 번 더 써볼 수 있으니까 코인 100개 받으신 걸로 잘 아껴서 이렇게 캐릭터 만들어서 가지고 놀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